코스피도 많이 올랐지만 특히나 우리나라 반도체 종목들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엄청나게 급등을 해줬죠. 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하면은 미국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지지난주에 amd 그리고 오픈에이아이가 육 기가와트 규모의 gpu 공급을 체결했습니다. 요즘에 어, 샘 알트먼 형님께서 되게 바쁘신 것 같아요. 한국에 와서도 뭘 하고 가시더니 그 짧은 찰나에 또 미국으로 가갖고 amd 육 기가와트급 gpu 데이터센터 구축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. 첫 공급은 내년 하반기부터다 라고 하는데 잠시 첨언을 드리자면 육 기가와트라고 하니까 와닿지가 않으실 텐데 일 기가와트는 천 메가와트니까 백만 킬로와트, 즉 일억 와트입니다. 이렇게 말씀드려도 잘 모르시겠죠. 일 기가와트는 태양광 패널 백팔십팔만 칠천 개, 엘이디 전구 일억 개 정도 되는 수준이에요. 그런데 아까 amd 육 기가와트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고 하니까 오픈에이아이하고 엄청나게 큰 계약을 체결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에이엠디는 오픈에이아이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수백억 달러, 원화로 치면 수십조의 매출이 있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. 그런데 이번 계약 내용을 잘 보시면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굉장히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, 이번 계약에서 에이엠디가 받은 이익을 오픈에이아이에게 나눠주는 내용이 있어요. 오픈에이아이가 에이엠디에게 주문을 했어. 에이엠디가 막 팔아. 오픈에이아이한테 와 너무 좋아, 우리 gpu 사준대, 엄청나게 많이 팔아. 그러면은 amd 주가가 오르잖아요. 그러면 이익을 오픈에이아이도 받을 수 있게 오픈에이아이가 거래기간 동안 목표가를 달성하면 한 주당 일 센트에 최대 일억 육천만 주를 매수할 수 있는 권리 보증서를 발행했습니다. 일억 육천만 주면은 amd 전체 주식의 십 퍼센트입니다. 최종 일억 육천만 주까지 일 센트에 사려면 그 조건은 amd 주가가 육백 달러까지 올라가는 게 조건이에요. 자, 말을 어렵겠지만 한마디로 얘기하면 오픈에이아이가 에이엠디의 gpu 공급받는 지피유를 사오는 계약을 체결했는데, 만약 그것 때문에 amd 주가가 올라 최종적으로 육백 달러까지 오르면 그럼 오픈에이아이는 amd 주가 일억 육천만 주를 한 주당 일 센트, 뭐 한국 돈으로 한 십사 원 정도에 살 수가 있는 거예요. 굉장히 엄청난 권리라고 할 수 있고, 저거 계약했을 때 당시가 amd 주가가 한 백칠십 달러였습니다. 그러면 이 조건 달성이 육백 달러라고 하면 현재 대비해서 한 삼 점 오 배 정도 올라야 돼요. 요렇게 더 요렇게 쭉쭉 올라가 갖고요. 한 육백 달러 주식 가면은 일억 육천만 개면 구백육십억 달러입니다. 뭐 하나로 한 백삼십 조가 넘는 돈이에요. 굉장한 이익을 오픈에이아이가 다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아니 근데 이렇게 들으니까 뭔가 좀 이상한데? 뭐 잘 들어보니까 오픈에이아이가 에이엠디에게 주문을 했어. 에이엠디의 매출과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죠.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 오픈에이아이가 또 amd 주식을 일 센트에 매수를 해갖고 그러면은 돈을 다시 회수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뭐 이게 약간 뭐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, 오픈에이아이가 지피유를 공짜로 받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뭐 에이엠디한테 이게 좋은 건지 오픈에이아이가 뭐 좋은 건지 약간 애매하죠.
오픈에이아이가 amd 돈을 주고 지피유를 받았는데 amd 주가가 오르면 그걸 일 달러에서 다시 사서 받아오니까 이게 좀 헷갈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도대체 소는 누가 키우냐 싶은데 amd 씨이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번 딜은 에이엠디의 승리, 그리고 그리고 오픈에이아이의 승리, 다 합치면 우리 주주의 승리다. 둘 다 이겼다. 에이엠디는 주가가 올라서 좋은 거고 오픈에이아이는 지피유를 받고 돈은 또 돈대로 챙겨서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뭐 다 좋은 거잖아요. 주가가 육백 달러에 새로 들어온 사람의 돈으로 이렇게 파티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약간 들긴 하는데, 하여튼 이런 윈윈 딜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에이엠디하고 오픈에이아이하고 이 딜과 비슷한 소식이 있었는데요. 얼마 전에 오픈에이아이가 엔비디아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. 이건 또 뭐냐? 오픈에이아이는 엔비디아 지피유를 구매해서 십 기가와트의 데이터 센터를 단계적으로 구축할 계획이다. 뭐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죠. 뭐 오픈에이아이가 돈을 내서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사온다는 거니까. 근데 내용을 잘 보면 데이터 센터 일 기가와트가 완공되면 구축될 때마다 투자를 집행한다. 요게 백억 달러씩 투자해서 십 기가와트까지 데이터 센터 구축을 하면 엔비디아가 오픈에이아이에 천억 달러 투자를 한다는 그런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. 아, 역시 말로 하려니까 좀 복잡한데 이걸 아까처럼 그림으로 보면은 이 오픈에이아이가 지피유를 구매해요. 그리고 주문하는 수량에 따라서 엔비디아가 조금씩 투자를 해. 백억씩 투자를 해갖고 총 십 기가와트치 지피유를 다 사면은 천억 달러 투자금이 오픈에이아이한테 들어가죠. 그러면 오픈에이아이는 엔비디아 지피유를 주문했는데 주문하고 지피유를 받고 돈을 이쪽에다가 납부를 했죠. 그리고 또 다시 그 돈을 다시 오픈에이아이한테 준단 말이에요. 오픈에이아이는 그 돈을 받아서 다시 엔비디아 지피유를 주문하고 엔비디아가 돈을 벌었으니까 그 돈으로 오픈에이아이한테 돈을 투자하고 오픈에이아이가 다시 지피유를 주문하고 요게 무한 반복되는데 이게 무한동력 들어보셨죠? 약간 요런 느낌이 아닌가. 이게 충전해서 이 전기가 일로 갔다가 요게 또 일로 갔다가 예, 점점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계속 회전이 아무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사람들이 이걸 보면서 아니 왜 이렇게 계약을 하는 거지? 그냥 뭐 오픈에이아이가 돈만 있으면 엔비디아 gpu 다 사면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의문이 좀 드실 수 있지만 오픈에이아이가 아직은 돈이 좀 부족해서 뭐 그럴 수 있는 거죠. 앞으로 많은 걸 투자해서 더 많이 벌 건데 지금 당장에는 돈이 좀 부족하니까 이 지피유를 못 사고 데이터 센터를 못 만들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이렇게 투자를 해서 더 큰 돈을 벌면은 엔비디아도 좋고 오픈에이아이도 좋고 뭐 말 그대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가재 잡고 도랑치고 꿩 먹고 알 먹고 뭐 그런 윈윈이 되는 거죠. 자, 아무튼 요즘 오픈에이아이의 샘 보면은 요즘에 전 세계를 다 돌아다니면서 아주 초대형 계약들을 체결하고 있어요. 우리나라까지 왔었잖아요. 지금 에이엠디하고 했죠. 그리고 뭐 엔비디아랑도 했죠. 대한민국까지 와서 어, 전남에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만들고 포항 가서 만들고 우리나라 것까지 지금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건데, 샘 알트먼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이런 파트너십은 에이아이 잠재력을 최대한 실현하는 데 필요한 컴퓨터 용량, 그러니까 에이아이 설비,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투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걸 하고 있는 단계다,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. 그런데 이것만 있었냐? 오픈에이아이가 오 년에 걸쳐서 오라클에 약 삼천억 달러의 컴퓨팅 파워를 구매하기로 계약 체결을 했다고 이렇게 밝혔죠. 이 돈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전액 투입이 되고 역시 십 기가와트의 어마어마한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그런 딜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오픈에이아이가 텍사스 뭐 이런 데다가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부지를 발표했어요. 트럼프 대통령이랑 모여서 발표했던 엄청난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고요. 현재 다섯 개의 미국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부지를 발표. 그냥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이미 텍사스에다가 대규모 스타게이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습니다. 지금 뭐 다섯 개를 더 짓는다고 하니까 어 이거 규모가 정말 어마무시한 컴퓨터 지피유들 가득 찬 수백조 원짜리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는 그런 거죠.